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음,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동안 음, 구독자 이만 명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만 명 왔어. 예. 뭐 이제 제가 이제 본업 유튜버는 아니고 음, 직장일을 하면서 하고 있지만 음, 아, 유튜브 힘들어요. <laughs> 다들 뭐 십만 명, 이십만 명도 잘 뭐 쉽게 쉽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채널은 음, 정말 이만 명, 구독자가 이만 명인데 지금 연간 오백 명이 출고를 하고 있어. 오백 대 이상을 출고합니다. 이거 미친 채널이야 여기 다. <laughs> 미친 거지. 왜 이리 차를 많이 사는 거야? 예. 그리고 우리 어, 연계돼 있는 딜러분들이 많이 늘어났는데 다들 하시는 소리가, 형님 구독자분들은 뭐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그냥 계좌만 빨리 달라는데요. 입금하고 차 잡는다고. <laughs> 빙고. 예. 차를 잡을 줄 알아. 음, 우리 형들이 이제 제 스타일이 선계약 후 고민. 일단 계약금을 넣고 차 잡고 나서 고민 살지 말지. 예, 요거 이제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난달에도 뭐 엑스원, 뭐 삼 투어링 싸게 싸게 다 사가시잖아. 뭐 엑스식스도 그렇고. 자, 아우디부터 가겠어요. 음, BMW 지금 정리 중. 예. 어, 아우디 먼저 갈게요. 아우디. BMW 제가 어느 정도 정리해놨는데 아우디 이번에 세단을 사시면 돼요. 이번 달은 무조건 에이포, 에이식스를 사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세단이 거의 안 들어왔어요. 삼 시리즈도 투어링만 있고 오 시리즈는 거의 그냥 끝났다고 보면 돼. 기존 배정자들한테. 예, 너무 적게 들어와서 완판입니다. 완판. 이번 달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에이포, 에이식스를 보셔야 되는데 에이포 같은 경우, 에이파이브도 있죠. 음, 에이포 같은 경우 왜 또 사셔야 되냐면 프리미엄 등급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음, 얘네는 뭐 무선 충전 정도 빠질 겁니다. 무선 충전하고 에이포가 뭐야? 보통 이제 무선 충전하고 얘네가 뭐 이중 접합 유리, 전동 스티어링 휠 요 정도 옵션이 뭐 차종에 따라 다른데 무선 충전 정도만 빠져요. 마이너스 옵션으로 제가 체크해놨죠. 그래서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프리미엄부터 있다. 삼오 티디아이 육백구십만 원은 오천육백구십일만 원, 예. 할인해서 오천육십구. 음. 사십 티디아이 꽈뚜로 프리미엄은 칠백사십구만 원에서 오천사백. 가솔린으로 넘어갈게요. 아무래도 가솔린 대기가 많으니까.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무선 충전 빠진 걸로 육백십만 원에 사천오백. 음. 삼 시리즈가 워낙 까-, 지금 옵션이 너무 빠지니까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은 육백칠십 할인해서 이거 사천구백만 원대 되네요. 이것도 예, 괜찮죠. 이거 삼이공 아이보다 훨씬 마력 높은 거 알죠? 이백오십 마력짜리. 예. 그러니까 삼삼공 아이라고 보면 돼. 삼삼공 아이랑 같은 스펙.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꽈뚜로 프리미엄은 칠백사십만 원에서 오천사백. 저는 개인적으로 뭐 꽈뚜로까지는 필요가 없고, 예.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사천구백에 요거 추천해드립니다. 재고 많이 없어요. 음. 헤드업 있지, 뭐 이백오십 마력이지, 뭐, 예, 자, 무선 충전 정도만 빠졌지, 괜찮지. <laughs> 요거 추천해. 강추. 에이포 요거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강추.
에이파이브도 왜 사야 되냐면 에, 사 시리즈가 예, 거의 아, 없어요. 지금 재고가 없기 때문에 요거밖에 답이 없습니다. 그 스포츠백은 사 시리즈 그랑 쿠페죠. 예, 예, 문 네 개짜리 스포츠백밖에 없습니다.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만 있네 이거는. 예, 꽈뚜로로 해서 오천팔백에서 육백구십칠만 원 오천백. 꽈뚜로 프리미엄은 칠백오십만 원에 오천오백. 예. 에이포가 낫겠네. 예, 할인적으로도 봐도 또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니까. 예. 그리고 에이식스 강추, 에이식스 강추하는 게 오 시리즈 이번 달에 없어요. 직출도 거의 안 뜰 겁니다. 직출이 떠도 오삼공 아이, 뭐 오이삼 디, 오이공 아이가 떠도 할인은 거의 없을 겁니다. 이삼백만 원 할인할 거야 아마. 예. 재고가 아예 전국적으로 씨가 말랐거든요. 그래서 에이식스로 가셔야 돼요. 이번 달에 요 가솔린 세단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에이식스 음, 이건 오삼공 아이 스펙입니다. 예, 에이식스는 오이공 아이 스펙이 아니에요. 비싸다고 뭐라 그러지 마세요. 아시죠 이제. 사오는, 예, 아우디 사오는 오삼공 아이 스펙. 그래서 칠백칠십 할인해서 오천구백이면 오삼공 아이랑 비교해야 됩니다. 이거는 오이공 아이랑 오이공 아이보다 에이식스가 비싸요. 이러면 채널 요거 돌려. 우리 채널하고 안 맞아. 차 너무 모르시는 분이야. <laughs> 팔백삼십만 원 할인해서 육천사백. 프리미엄은 음, 꽈뚜로 프리미엄은 팔백칠십만 원 할인해서 육천칠백. 오삼공 아이랑 비교했을 때 가격 괜찮은 거죠. 이 정도면. 음. 그리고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은 이번엔 디젤도 좋습니다. 디젤. 음, 오이삼 디도 재고가 거의 없으니까. 디젤은 뭐 비엠더블유도 거의 지금 안 만들고 있고 사십 티디아이 이거, 어, 조용한 거 아시죠? 음. 사십 티디아이 연비 좋고 아무리 경유 가격이 올랐어도 어, 시내 주행에서는 연비가 오, 고속 주행하면 연비가 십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경유 휘발유 가격이 같아져도 유류비는 디젤이 더 경유가, 경유차가 훨씬 더 유류비는 적게 든다. 예, 가격이 똑같아져도 연비가 좋기 때문에 천백만 원 할인해서 육천백, 사십 티디아이 프리미엄, 사십 티디아이 꽈뚜로 프리미엄 천백 할인해서 천백칠십칠, 육천사백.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추천해요. 육 기통을 사고, 사오 티디아이는 요게 육 기통이에요. 예, 디젤은. 사오 가솔린은 육 기통이 아닌데 사오 티디아이 디젤은 육 기통이란 말이야. 꽈뚜로 프리미엄에 천이백구십칠만 원 거의 천삼백만 원 할인해서 육천구백만 원대가 된단 말이야. 독일 육 기통 디젤 차를 육천구백에 살 수 있다. 육천만 원대. 예전 투아렉이 그랬죠. 육천만 원대가 있었죠. 근데 그거 이제 가격 올려서 들어올 거야. 투아렉은 음, 폭스바겐. 그거는 육천만 원대 이제 안 될 겁니다 거의. 근데 이거는 육천만 원대 아우디 프리미엄 브랜드의 육 기통 디젤에 그 연비 걱정도 없고 육 기통 디젤의 프리미엄 세단, 크, 패밀리 세단도 가는 거 육천구백에 끝낸다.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건 무조건 꼬야. 못 먹어도 꼬야. 못 먹어도 꼬. <laughs> 우리 동양화 좀 맞춰요 제가. 예. 무조건 갑니다. 꼬예요. 예. 예, 쓰리고 피박 가야 돼 이거는 무조건. <laughs> 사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꽈뚜로 프리미엄 추천해드립니다. 강추. 그런데 예, 여기까지 에이포, 에이식스는 이번들 추천. 없, 대안이 없어요. 비엠더블유. 음, 벤츠 갈 건 아니잖아. 벤츠는 대기 더 길어. <gasps> 에이세븐은 건너뛰어. 어, 어, 없, 안 사, 안 사. 사오 티디아이 이거 살 거면 에이식스 사고 남은 돈으로 샤넬백 하나 사. <laughs> 아껴 아껴. 이거 아니야. 예. 근데 가솔린은 원래 할인이 적었기 때문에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육 기통 가솔린 꽈뚜로 프리미엄 요거 원하시는 분들 어쨌든 이거는 극소량 재고 레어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셔야 되는 거고, 디젤은 에이 세븐 기다려 넘어가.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려요. 사지마. 에이 세븐 디젤 사지마. 이거는 타이밍이 아니야. 사지마요. 저는 딱 말씀드려요. 사지 말라고. 그리고 아 큐 쓰리가 이게 제가 이번 주에 시승을 해서 이제 주말에 시간이 되면 편집해서 올려드릴 텐데 차가 너무 좋아. 잘 나왔어. 그리고 이게 반자율 주행이 추가가 됐단 말이에요. 프리미엄부터. 그리고 디젤 삼오 티디아이 백오십 마력 티구안에 들어가는 어, 엔진하고 스펙은 비슷한데 음, 같은 엔진은 아닙니다. 같은 티디아이 엔진이지만 튜닝은 다릅니다. 확실히 마감재도 다르고 진동소음이 훨씬 더 억제가 되어 있고 승차감도 좋아요. 예. 내부 마감도 뭐, 예, 우레탄에 뭐 그렇지만 어쨌든 음, 주행 질감이나 승차감, 뭐 옵션, 뭐 디자인, 내부, 뭐 인테리어 너무 좋아. 제가 커, 어, 사진 하나 올려드렸잖아. 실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는 예. 근데 할인이 지금 신차 출시하자마자 얘네가 안 할 거 아니야. 예, 오십만 원은 뭐 딜러가 뭐 서비스 해주겠죠. 근데 이것도 사지 마. 예. 이거 어떻게 오십만 원 할인 받고 사. 근데 이건 있어요. 지금 티구안도 오십만 원 할인이야. 일 퍼센트 할인, 공식 할인이. 예, 티구안도. 그러니까 이거는 음, 그래도 좀 기다려 봅시다. 예. <laughs> 아직 재고는 좀 예, 쌓이고 있으니까. 큐 파이브 예. 다 프리미엄만 기다리고 계시죠 지금. 음, 옵션이 좋으니까. 근데 컴포트밖에 없어. 음, 어쩔 수 없죠. 컴포트밖에. 요거 프리미엄은 디젤도 가솔린도 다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컴포트 모델로 디젤로 디젤하고 가솔린 모두 다 사백오십사만 원 할인이다. 출고가가 똑같기 때문에 몇만 원 차이 날 겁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번 달에 큐 파이브 중에서 요거는 제가 강추. 에스큐 파이브 육 기통 에스큐 파이브. 예. 이거 마력이 얼마더라? 예. 사백 마력인가? 아무튼 에스큐 파이브 천만 원 할인. 음, 팔천백에 고성능차 에스큐, S를 타는 거야. 팔천백만 원에. 이거는 거의 음, M, 엑스 쓰리 엠 사이즈잖아요, 이게. 예, 엑스 쓰리 엠하고 엑스 쓰리 엠 사십 아이하고 약간 중간 정도 되는 그 사이에 되는 스펙인데 팔천백이면 가야죠, 이건. 예, 가야지, 꼭 해야지. 요즘 엑스 쓰리 개판이잖아, 옵션이. 에스큐 파이브 추천이군, 추천. 위에 거는 컴포트 모델밖에 없다. 근데 큐 파이브는 지금 컴포트도 계속 요 할인이었고 프리미엄이 들어와도 이거보다 할인은 높지 않을 거다. 예, 계속 대기가 많으니까 인기 차종이고. 그리고 큐 세븐, 큐 팔은 이번 달에 재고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즉출 나오면 취소되는 차량 나오면 제가 예, 게시글에 올려드릴게요. 커뮤니티. 그래서 구독 알림을 해놓으셔야 되고, 현재 기준으로 일 차 배정을 했을 때 음, 큐 세븐 디젤밖에 안 남았습니다. 가솔린도 없고 요즘 차가 많이 부족해요. 큐 세븐도 사오 티디아이 꽈뚜로 육 기통 예, 디젤 팔백사십육만 원, 팔천오백. 예, 꽈뚜로 프리미엄 에어서스 들어가는 거 구백십칠만 원 할인해서 구천이백. 음, So so. 예, 엑스 파이브하고 이건 비교를 해보십시오. 엑스 파이브가 요즘 아, 마이너스 옵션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뭐 무선 충전하고 이중 접합유리, 뭐 전동 스티어링 휠인가 요 이제 세 가지 조합으로 옵션이 빠지고 들어가고 있는 재고들이 섞여 있으니까 어, 그쪽 재고 엑스 파이브에 있는 재고들 옵션이 너무 안 좋다 그러면 이쪽으로, 예, 빠진 옵션들이 브랜드마다 다르니까, 예, 이거로 옵션 차이로 엑스 파이브랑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트론은 있는데 안 살 거잖아 형들, 그지? 한 천오백만 원 할인이 된대요. 그리고 이 조건은 지금 항상 지금은 BMW 뭐 아우디, 폭스바겐 다 어, 월 중간에 할인이 뭐 추가되거나 줄어들거나 해요. 재고 현황에 따라서. 재고가 예전처럼 막 쌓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달에 재고가 빠지면 할인을 막고, 그 달에 재고가 쌓이면 어, 이번 달에 이 재고 처리 못할 것 같아서 할인을 늘리고 그래요. 근데 현재 기준으로 음, 유월 십일일 예, 공공 시 오 분 기준으로의 조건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딜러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제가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곳을 재고가 있는 곳의 조건을 찾아서 재고가 없으면 그 달의 조건도 없는 거다. 다음 달에 얼마 할인되나요? 다음 달은 조건을 아무도 모르고 다음 달에 어떤 차가 몇 대가 들어올지는 당일이 돼봐서야 한다. 모른다. 예. 그래서 재고 있는 차들의 조건만 봐라. 그리고 변동이 될 수 있다. 월 중간에. 큐 세븐은 엑스 파이브랑 비교해 보시면 되고 큐 파이브는 에스큐 파이브만 사시면 되고 큐 쓰리는 기다려라. 차는 너무 좋다. 리뷰 올려드릴게요. 에이 세븐은 가솔린만 보시고 에이 식스는 예, 가솔린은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가 없기 때문에 예, 재고가 오이공 아이는 아예 없고 오삼공 아이도 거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디젤은 어, 할인이 너무 좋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된다. 그리고 에이 파이브, 에이 포도 삼 시리즈, 사 시리즈가 재고가 없기 때문에 예, 여기밖에 대안이 없다. 이번 달에 꼭 출고를 하셔야 될 분들은 BMW 쪽에 벤츠 쪽에 대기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 안에서 사야 돼요. 예, 정리 다 됐죠? 음. 자, 구독자 이만 돌파했습니다. 예, 월 출고 지금 사십 대, 예, 연간 오백 대 수준으로 지금 출고를 오백 명이 예, 카푸어가 되고 계신데 음, 구독 이만 채널에서는 말도 안 되는 예, 이 말도 안 되는 뭐 뭐라 그래야 되지? 말도 안 되는 요 퍼센트입니다. <laughs> 이게 이만 명 중에 거의 예, 만 구천 명은 음, 우리 뭐 지인 추천으로 가입 구독하신 분들 천 명 빼고 만 구천 명은 나처럼 다 기변 중독자들이야. 예. 딜러 연결해주면 면허증으로 톡 보내고 계좌 빨리 줘요 이런데 우리 형들이 이제 크, 차를 싸게 살 줄 알아요. 예. 전국민 카푸어 만들기. 음. 깎아달라고 하지 말고 깎아주는 곳을 찾아라. 오랜만에 하네요 이거. <laughs> 구독만 천 명일 때 했었는데 깎아달라고 어디 가서 형님들 아쉬운 소리 하지 말고 깎아주는 곳을 찾아라. 제가 찾아드립니다. 차파구리가 찾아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차파구리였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